안녕하세요. 오늘 진행할 뉴비에게 뉴비가 컨텐츠는 총기편입니다. 오늘 리뷰할 총기는 켈텍사의 bullpup식 반자동 소총인 알에프비입니다. 이 총기편을 진행하게 된 이유는 원래 이 레벨쯤에는 저는 항상 에이케이 가성비 modding을 들고 다녔는데 비티탄이 더 이상 가성비라 부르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어떤 총을 써볼까 하면서 만들어봤습니다. 영상에 앞서 알에프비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초반 구간에 고티어탄을 쓰기 참 어려운데 거래량만 채우면 되는 피스키퍼 이 레벨 달성 시 무려 삼 달러에 엠팔십 탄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엠팔십 탄은 사클까지 확정, 그리고 높은 확률로 오클래스까지 관통할 수 있고 데미지는 팔십이나 돼서 일단 맞추기만 하면 한방에 가슴을 제외한 어떠한 부위도 블랙아웃 낼 수 있는 국밥탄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탄을 사용하는 총기 중 가벼운 modding만으로도 충분히 쓸만한 성능을 내는 총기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총기 가격은 상점가와 플리마켓 가격이 큰 차이가 안 나 오만 오천 루블 선에서 구입이 가능하고 아무 muzzle과 손잡이 그리고 취향에 맞는 사이트만 끼워주시면 modding 완성입니다. 딱히 modding을 하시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앞에 말한 것처럼 modding을 다 해도 칠만 루블 선에서 modding 끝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한번 플레이 영상 보겠습니다.
가보자. 오, 씨발. 유저였네? 사클. 어, 근데 너무 이번에는 어디냐? 아웃스커트인가? 확실히 이게 더 그게 낫네. 나 일로 가야 되나? <laughs> 유저다.
오케이. 이러면 까빠 입고 오길 잘했죠? 오씨! 어디서 샀어? 유전데 이거는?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지 않나. 소리가 안 들린다. 오, 야, 씨! 야, 양다리 골절은 에바지. 야, 아파트 일 층도 안 되는 높인데? 까빠 있냐? 없냐? 무릎 비켓. 오, 나 쐈던 애 얘 아닌 것 같은데? 있다잉. 한 마리 더 있었는데. 오케이. 뛰어오는데? 야, 좀 죽어라. 이거 나 몇 발 맞췄는데? 하나 더 온다. 저 끝에 scav 하나. 어어어어, 이건 스브드인데? 보스 졸이야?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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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일단 이건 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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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살려줘. 에바야. 뭐야? 갑자기 죽었는데? 아, 내가 아까 쏘던 앤가 보다. 뛰어오다가 뒤졌는데? 너 보스냐? 그냥 내 옷소리인가? 일단 뭐 안 보이긴 하고. 나 이거 먹고 싶은데.
Here's Johnny.
어, 어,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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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야, 거길로 쏘면 어떡해. 아, 잘했는데. 모르핀 딱 샷다 잡고 나갔으면 됐는데. 아, 왜 이렇게 공격적이냐? 나 라이트 안 맞고 죽었다고? 왜 라이트 안 맞고 죽었냐? 나 한, 한 발에 죽었다. 정반대네. 기왕 온 거. 마을이, 아, 저기다. 마을 파밍을 조금 하고 가야겠다. 오, 오, 쉣, 쉣! 샷다 형이다. 아우, 진짜. 제발. <laughs> 붙었어야 됐는데. 피킹을 또 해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깝치냐, 나는.